다 함께 찬송가 252장, 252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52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 아닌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구약성경 390쪽에 있습니다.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15절에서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씀을 계속하여 이르매 삼손의 마음이 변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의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펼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출을 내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삼손이 들릴라의 집요한 청을 이기지를 못해서 그녀의 말을 들어줌으로 인하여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히게 되고 결국 고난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삼손이 들릴라의 청을 들어주게 된 것은 그의 말을 들어주면 그녀가 자기를 괴롭히지 않고 이전처럼 좋은 사이로 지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그녀의 유혹을 연인들 사이에서라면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달콤한 사랑 싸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유혹은 결코 달콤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천하무적의 영웅 삼손을 파멸에 빠뜨리고 그렇게 말 강력한 비수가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죄의 유혹도 항상 달콤하며 사람을 방심케 하는 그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실로 혹독할 뿐만 아니라 영혼과 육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의 유혹을 달콤한 환상으로 여기지 말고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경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말년에 이르러서 이방 여인들과의 사랑을 달콤하며 아름다운 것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유혹에 넘어간 나머지 그들이 요구하는 것이라면 악한 범죄라도 거리낌 없이 저질렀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을 노엽게 할 이방의 우상을 예루살렘에까지 끌어들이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은 그에게 내려주셨던 축복을 돌이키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대적할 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그에게 속했던 그 나라의 상당 부분을 타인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이처럼 죄의 유혹은 그것이 마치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실상은 그것에 유혹되는 사람으로 하여금 패망에 이르게 하고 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망하게 할 죄의 유혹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행실을 삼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눈에 딱딱하고 또 즐거움을 주지 못하고 사람을 속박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따르며 행하는 자들에게는 속히 꿀보다 달며 그 영혼을 구원해 줄 뿐만 아니라 참다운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세상의 악한 유혹과 시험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극복하고 그로 인하여서 참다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5절에서 17절을 보면 삼손이 번번이 거짓말을 하자 들릴라는 자기에 대한 그의 사랑마저도 의심스럽다 말함으로써 삼손을 공격합니다. 이에 삼손은 그 <coughs> 마음이 번뇌하여서 죽을 지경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힘의 비밀이 어디 있는지를 숨김없이 이 들릴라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었다라는 것은 비록 정욕에 따른 잘못된 사랑이기는 하지만 그가 들릴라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었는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가 자기의 사랑을 의심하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 힘의 근원을 알려주었다는 것은 성도가 진정으로 사랑하며 가장 우선시해야 할 대상이 하나님인 것을 잊어버리고 세속적인 사랑을 더 중시한 모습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남녀 간의 사랑 같은 세속적인 사랑이 결코 악하다거나 의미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전한 이성 간의 만남은 사람들로 하여금 삶의 보람을 느끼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 사회 전체를 건강하고 명랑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세속적인 사랑에 과도하게 집착하다 보면 자칫 불륜이라든지 중대한 범죄에 빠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하나님을 잊고 떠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 여자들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자기에게 역사상 최고의 지혜와 영광과 부와 명예를 허락해 주셨던 하나님마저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최우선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영적 사랑의 관계를 원활히 하는 것에 있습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고 세속적인 사랑에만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는 범죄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세속적인 사랑에만 얽매이다 보면 우리의 연인, 배우자 또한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는 함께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최우선적인 사랑의 대상으로 섬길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앞에 놓여있는 세상의 악한 유혹과 시험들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극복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참다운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최우선적인 사랑의 대상으로 섬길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바빠서 하나님을 섬길 기회들을 놓치지 않도록 저희들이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바쁘더라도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그 음성을 무시하지 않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그 음성을 무시할 만큼 중요한 계획은 없다라는 것을 깨달게 하여 주옵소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기도하고 바쁠수록 더욱 영혼의 무릎을 꿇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기를 소홀히 하지 않는 우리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축복받고 기도로 은혜받고 기도로 능력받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매일같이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믿음의 가정으로서 그 자리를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가정들의 본이 되는 가정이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으로써 본보기가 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에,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이 상태로 방치하여 두지 아니하시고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이대로 아버지 멈추지 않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들을 그 연약함에서, 그 질병에서, 그 아픔에서, 고통에서 건져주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치유자 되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 있습니다. 점점 시대가 흘러갈수록 주를 믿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줄어들어가고 있고, 믿는 자들도 나태해져서 예전 같지 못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세상에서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먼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이들의 영을 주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그 뜨거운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우리 하나님의 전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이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고 쓰임받기를 결단하는 영혼들로 다시금 세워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께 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특별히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의 사랑을 전하고 구원하기 위하여 부족함이 없이 쓰임받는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이 이 제단에 발걸음하게 하여 주시고 그 영혼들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는 그 한 영혼 한 영혼들로 인하여 회복을 넘어 부흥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더욱더 준비시켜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사용되어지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제단에 주의 제자들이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저 자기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 이기적인 목적으로 이 교회를 드나드는 영혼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을 받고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결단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이 이 제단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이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교단 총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곳에 모이는 총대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1년 동안에 그리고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함에 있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 교단을 통하여 이 교회를 통하여 다시금 오늘날 이 시대에 교회들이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